안녕하세요. 지금 안녕하세요. 오래오입니다. 제가 잘 못 지었지만 그래도 제가 오늘은 푸충 친구에게 선물로 받았어요. 오늘 친구가 푸충 선물 받았어요. 제 영상 보시기 전에, 네? 제가 그러면 지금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이 푸킨, 이건 푸킨이에요. 제 친구가 줬는데요. 푸킨 호박 귀신 푸킨이잖아요. 제가 한번 여기 돌리는 것도 있어요. 이거 돌리면 팽이가 발사되나봐요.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써봐서 그것 때문에 한번 변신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드는 요타. 잠깐만요. 메카드는 여기 요타 마스피닝. 오, 레드 속성이 50점이다. 블랙 20점이고 블렌드 10점이네요. 네, 그렇다면 바로 팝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네, 팝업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또 한 번 해보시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잠깐만요. 잘못 조립했습니다. 다시 조립. 네, 다시 조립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메카노. 오, 되게 빠르게 변신을. 이건 이게 팽이가, 이건 트램팽이에요. 트램팽이. 아이쿠, 뭐냐, 이런 트램팽이, 이건 트램팽인데 제가 그냥 푸킨 머리에 꽂으면 딱 올릴 거다. 푸킨 팽이. 다시 다시 변신됐어. 이게 푸킨 앞모습, 그래서 뒷모습입니다. 이거 제가 친구에게 푸킨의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친구가 19,900원인가? 테니까 인기제 19,900원이라고 했어요. 되게 무지하게 쌉니다.
네, 한 번만 더 보여주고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셨죠? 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아, 더 변신됐어. 잠깐만. 이제.